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5월 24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코스피가 2700포인트를 갭하락으로 뚫고 내려가면서 단 한 번도 2700포인트를 돌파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종가가 2687포인트에서 마무리되었고 모처럼 1%가 넘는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오늘 0.8% 하락이 나왔었고 오전장에 잠깐 반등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다시 상승폭을 많이 반납했었죠. 그리고 코스피 상위 종목들을 보면 자, 오늘은 전체적인 종목들이 모두 하락이 나왔어요. 그 중에서도 3% 이상 급락했던 것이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 우선주, 이쪽은 한 가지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보다 크게 낙폭이 나왔었고 그 외에는 1% 전후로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전반적으로 코스닥은 제약 바이오 업종들 이쪽에서 빨간불이 들어왔었고요. 펄어비스는 아니죠. 휴젤, 리가켐바이오, 그 외에는 코스피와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업종들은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은 기관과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특히 기관 쪽에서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요. 합쳐서 거의 1조 2천억, 최근 한 달 내에 있어서 가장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원인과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코스닥은 오늘 코스닥은 전체적인 수급 변화에 있어서는 큰 변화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만 그거에 비한다면 오늘 낙폭이 조금은 컸던 것 같네요. 그리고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외국인의 많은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5천억이 넘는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도 거의 3천억가량의 순매도가 나왔어요. 합쳐서 거의 8,600억 정도 굉장히 많은 순매도가 나왔고 최근 한 달 내에 있어서 가장 많은 매도 금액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는 비록 오늘 소폭의 낙폭이 있었지만 외국인이 4일 연속으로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만 나오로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오늘 전체 코스피의 수급은 좋지 않았지만 이 종목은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의 매도 규모는 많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아도 비슷했죠. 비록 기관의 순매도가 있었지만 규모 자체는 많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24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SK하이닉스, 현대일렉트릭, 기아, 현대차, 한국조선해양. 하이닉스하고 현대일렉트릭 이 두 개의 종목을 가장 많이 매수했던 것 같고, 그리고 기관은 한미반도체, APR, 효성중공업, CJ제일제당. 물론 한미반도체를 가장 많이 매수했지만 금액 자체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관이 매수보다는 매도 쪽에 조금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를 보겠습니다. 전날에 미국 증시가 생각보다 좋지 않은 흐름이 나왔습니다. 나스닥이 마이너스 0.4%로 마무리되었고 시가는 거의 17,000포인트 근처에서 기대감을 굉장히 높이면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시가가 고점이었고 거의 고점 대비 마이너스 1.5%였죠. 그리고 S&P 500은 이것도 비슷한 흐름이었었고 무엇보다 다우지수가 어제는 가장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반대로 반도체를 보면 지수의 움직임은 비슷했습니다. 그렇지만 유일하게 엔비디아의 상승이 있었고 그게 반도체 쪽이 선방을 했었던 주된 이유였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시아 증시를 보면 니케이도 마이너스 1%, 대만 증시는 보합이고 중국 증시도 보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내 증시하고 일본 증시 이 두 개의 시장이 가장 좋지 않은 흐름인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어제 엔비디아의 급등이 있었지만 그거보다 훨씬 시장이 주목을 했던 것은 고금리 장기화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여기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진 것 같습니다. 불과 하루 전에 그런 발표가 있었죠. 연준의 5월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되었고 거기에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이 담겨 있었습니다. 물가가 잡히지 않으면 다시 한번 금리 인상을 하겠다는 이런 코멘트가 담겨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 당시에 시장은 엔비디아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그런데 어제 저녁에 다시 한번 시장이 보다 걱정을 표출할 수 있는 미국의 5월 제조업 지수가 발표가 되었어요. 자, 그런데 전문가 예상치는 51.6포인트였다면 실제로는 54.8포인트가 나왔고 우리가 기준을 잡는 것은 50포인트예요. 50포인트를 넘긴다면 경기 확장 국면이고 50포인트를 밑돈다는 것은 경기가 위축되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예상을 했던 것은 51.6포인트였다면 실제로는 54.8포인트가 나오면서 전망보다 경기가 좋다는 것을 나타냈고 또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발표가 되었어요. 지난 한 주 동안의 데이터였고 실제로 실업자 수가 21만 5천 명이 발표가 되면서 역사적으로 가장 낮은 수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까지만 해도 FOMC의 매파적인 발언이 있다고 해도 다소 시장은 중립적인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오전장에만 크게 급락이 나왔고 국내 시장은 오후장에 많이 반등이 나왔었죠. 하지만 어제 추가적으로 PMI 지수하고 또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되면서 너무 시장을 긍정적으로 보기에도 위험할 수가 있겠구나 라는 것이 지금 시장에 표출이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1년 2개월 만에 다우지수가 최대폭의 급락이 나왔고 또 나스닥이나 S&P 500을 보더라도 고점 대비 종가까지 모두 1% 이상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엔비디아의 강한 상승이 나왔지만 다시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이 부정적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 점은 꼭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엔비디아의 급등이 있었고 또 종가상으로 $1000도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 특히 HBM 관련주의 기대감을 높일 수도 있었는데 아시겠지만 실적은 국내 시장이 어제 개장하기 직전에 그때 먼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선반영이 되었던 측면이 있고 보다 오늘 시장에 큰 흐름을 미쳤던 것은 금리 인상에 대한 걱정, 그게 시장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이닉스도 비록 0.4%의 낙폭이 나오고 있지만 나름대로 가장 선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또 한미반도체도 2%, 또 이수페타시스, 이 종목도 3% 이상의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주목할 업종이 있죠. 바로 삼성전자예요. 이 종목이 지금 2.8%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한 가지 개별 재료가 나왔어요. 자, 국내 시장에 개장하기 직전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삼성전자 HBM 반도체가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사실 이런 기사는 지난주에도 한 차례 나왔던 기사였잖아요. 하지만 그때는 광범위하게 나왔던 것은 아니었고 한 언론사에서 단독으로 나왔던 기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기사는 로이터 통신의 보도에 따른 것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신뢰성을 갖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도 잘 생각해보면 똑같은 내용도 기사를 쓰기 나름인 것이 지금 HBM 반도체가 엔비디아에 본격적으로 들어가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쓰는 기사하고 HBM 공급을 위한 테스트가 순조롭게 진행 중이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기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바라보는 시각에서 삼성전자 입장에서 보면 당연히 테스트가 통과돼야지 안정적으로 공급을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언론사 입장에서는 현재는 테스트 진행 중인 만큼 기사를 조금 더 자극적으로 썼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공장에 어떤 발주를 넣는다고 해도 서로 간의 협의 과정이 있고 원하는 샘플을 뽑아내기까지 분명히 시간은 필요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 라고 표현한다는 것은 저는 기사를 조금 왜곡적으로 썼다고 생각이 되고, 오히려 이런 내용을 통해서 물량을 매집하려는 세력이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것은 엔비디아로 HBM이 들어가지 않으면 어떡할까, 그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분명히 삼성 측의 HBM도 엔비디아로 납품될 수밖에 없다. 그거는 팩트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당장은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고 해도 특히 HBM 쪽은 지금 공급이 굉장히 타이트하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원하는 GPU 공급을 위해서도 반드시 삼성전자의 HBM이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들을 꼭 기억을 해보시고요. 너무 이런 자극적인 기사를 통해서 지금이 매도 시점이구나, 이렇게 너무 부정적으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주가의 움직임 측면에서 보면 확실히 SK하이닉스에 비해서는 굉장히 답답하게 느끼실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꾸준히 말씀을 드리는 것이 주봉으로 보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주봉상으로 보면 이 저점들 정확하게 이 추세선을 타면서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그 위치 거의 하단까지 내려온 만큼 저는 빠르면 다음 주라든지 못해도 6월부터는 조금 더 다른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게 저희 생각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지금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고 해도 이번에 1분기 실적이 크게 돌아섰죠. 그리고 반도체 업황도 어떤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지 그 점을 꼭 생각해 보시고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쉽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은 아니니까 나는 꾸준히 분기 배당을 받고 이 종목을 길게 모아나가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만 지금 가격은 충분히 접근해 볼 수가 있겠죠. 이 추세는 제가 작년부터 계속 강조해드렸던 추세예요.
그래서 보다 신뢰성 있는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지금 엔비디아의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가가 보다 크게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머지않아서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기사가 나오면 그때는 당연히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의 퍼포먼스가 더 크지 않을까, 이 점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기사를 그 내용들을 보지 마시고요. 나만의 전략과 계획들을 세워보시면서 꼭 접목을 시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불금이 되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 주가 마무리되었으니까 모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